자, 천천히 한번 풀어봅시다. 일단은 우리 문제에서 너와 너의 넓이비가 13대 3이라고 나와 있잖아. 근데 네가 3이고 내가 2면 그냥 너의 넓이가 나와 있는 거거든. 왜? 자, 그러니까 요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그냥 3인 거지. 그 3을 니랑 니가 전체 통합 16 조각을 내어서 그 중에 니가 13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요 놈의 넓이는 3 곱하기 16분의 13이 된 거예요. 그냥. 맞죠? 자, 그러면 그렇구나. 결국 우리 요 포물선과 y는 ax제곱이라고 하는 요 포물선과 요 직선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3이라고 하는 직선이겠죠. 자, 니네들이 둘러싸인 부분에 대한 요 넓이가 결국 3분 뭐 어쩌고 저쩌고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. 맞죠? 그럼 당연히 우리는 식을 쓸 수 있겠지. integral 딱 쓰려고 하는데 막히죠. 자, integral을 쓰려고 한다면 분명히 아래 끝과 위 끝을 써줘야 될 텐데 integral 0은 쓸 수 있을 거야. 그지? 아래 끝 X, Y축부터니까. 그럼 이제 위 끝이 애매하단 말이야. 그죠? 그런데 그럼 이제 위 끝을 만약에 어떻게든 잘 썼다고 하면은 우리 직선에서 곡선을 빼시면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3에서 마이너스 ax 제곱에다가 dx만 계산을 해주신다면 뭐 될 것 같은데 모르겠죠. 자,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 와야 될 것은 결국 이 점의 x좌표잖아. 그지? 자, 근데 이 점은 그냥 일반적인 점이 아니라 특별한 점, 교점이다. 그지? 만나는 교점. 그러니까 나름 A랑 안 헷갈리도록 뭐 K라는 상수를 한번 줘보는 거야. 저렇게. 자, 그렇구나. 그럼 여기에 0부터 K까지인 거고, 자, 너의 전체 값을 계산을 해주는 게 누가 된다? 아까 전에 16분의 39다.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그럼 우리에게 한 가지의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온 거야. 자, 그럼 일단 이거 이제 천천히 정적분을 해서 계산을 해주신다면 마이너스 4분의 3x제곱 k제곱이라 바로 쓸게. K제곱에다가 플러스 3k에 3k에 마이너스 a 3분의 a제곱이죠. 3분의 1 a의 k제곱, 니놈이 누구냐면은 16분의 39예요. 자, 이렇게 식 하나 나왔고, 자, 그 다음 식은 어떤 거죠? 그 다음에 이제 뭐지, 뭐 충분히 고민할 수 있어. 고민할 수 있는데 조금만 크게 생각을 해봐요. 뭐냐면 일단 얘가 교점이잖아, 그지? 자, 근데 교점의 x좌표라는 이놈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히 너는 너다라고 놓은 교점 방정식에 서로 여기 k 세제곱이었겠죠. 서로 다른 실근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ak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3k 플러스 3 요렇게 된다라는 거야. 이해됐겠죠? 자, 그렇다면 이제 니놈을 자, AK 제곱인 니놈을 요거 통째로다가 여기에 쿡 집어 넣어 주시기만 하면 문제 다 풀었어요. 그럼 천천히. 그래서 K가 제곱으로 들어갔으니까 K가 하나가 남아있겠다. 그죠? 다시 쓸게요. 마이너스 4분의 3K 제곱 더하기 3K 마이너스 3분의 1 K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K 더하기 3인 거고, 자, 너 조금만 더 정리할게요. 마이너스 4분의 3k 제곱 더하기 3k에 뿅뿅 하시면은 플러스 2분의 1 k제곱 맞지요? <clears throat> 플러스 2분의 1 k제곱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k 이렇게 되었겠네요. 자, 니가 16분의 39인 거잖아. 그러면 뿅뿅 계산을 해주신다면 마이너스 4분의 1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16분의 39는 0. 자, 요 방정식을 풀어주신다면 2k 마이너스 3 그리고 2k 마이너스 13 요런 식으로 나온다란데요. 따라서 k의 값은 2분의 3이 된다라는 거죠. 왜? K의 값은 2보다는 작을 테니까. 이해되셨겠죠? 조금 전에 계산식 여기 이 부분 요런 거 사소한 부분 놓치지 마시고, 그런데 현재 스코어 k가 2분의 3이었다면 여기 이제 다시 k 대입해 주신다면 4분의 9a라는 이놈이 마이너스 4분의 9 플러스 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4분의 3 되셨을 테니까 a의 값은 3분의 1이다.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. 됐습니다.